우리 생맥주 한잔 할까? 하기 싫어?
소주해요.
그래, 우리 소주 하자. 안주 먹으면서 먹어. 응.
아빠 옛날에 구두 닦기 했었어요?
누가 그래?
밴댕이 아저씨가 아빠랑 같이 구두 찍으러 다녔었다고 얘기해 주셨어요.
그 자식은 그게 무슨 자랑이라고 떠들고 다녀. 하여튼 애들 앉아놓고 별소리 다 한다니까. 근데 무슨 얘기하다가 그 말이 나왔어?
아빠는 왜 중학교 졸업장이 없는지 얘기하시다 그 말이 나왔어요.
나 소년원 들어갔던 얘기는 안 해?
하셨어요. 구두 찍으러 갔다가 손님 새 구두 갖고 도망갔었다.
딱 한 번 그런 일이 있었어. 근데 그 딱 한 번으로 난 소년원에 들어간 거야. 그때 내 나이 열다섯. 내가 뭘 알았겠냐? 에, 그런 얘기 그만하자.
근데 아빠는 공부를 그렇게 잘했다면서요?
내가 무슨 공부를 잘해.
소년원에서 시험만 보면 전체 일 등이었잖아요.
변댕이가 그래?
네.
잘하는 편이었어. 머리 좋단 얘기도 많이 듣고.
아빠도 공부할 환경만 좋았으면 박사 아빠 되고도 남았을 거예요.
<laughs> 그래? 사실 나도 돈이 없어서 고등학교를 못 간 거지 실력이 없어서 못 간 건 아니야.
근데 아빠는 남들 대학 못 간 걸 왜 그렇게 무시하세요?
내가 뭘 무시해.
아빠는 중학교 졸업장도 없으면서 창만 오빠 대학 안 나온 거 무시하시잖아요. 그게 말이 돼요?
야, 근데 왜 여기서 또 창만 얘기가 나오냐?